안녕하세요. 김애리입니다. 의성군은 풀무원 계열의 친환경식품 전문 유통기업인 올가홀푸드와의 MOU 체결 육 주년을 기념해 이번 달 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의성군 저탄소 농산물 큰잔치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저탄소 인증이란 저탄소 농업기술을 적용해 온실가스 배출을 감축한 농산물에 대해 인증마크를 부여하는 제도인데요. 금년에도 의성군은 올가홀푸드와 저탄소 농산물 기획행사를 진행하며 이 행사는 올가홀푸드 전국 직영점 열두 개점, 롯데백화점 및 대형마트 내 마흔다섯 개점, 온라인 쇼핑몰 등 백십 개점을 통해 복숭아와 아오리사과 등 의성군에서 생산한 우수한 품질의 농산물 시식 및 할인 행사, 경품 이벤트 등 다양한 마케팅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. 군 관계자는 천혜의 재배 환경에서 생산된 의성 농산물의 높은 품질과 우수성을 대도시 소비자들에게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며 앞으로도 지역 농산물의 유통경로 다변화를 통해 생산농가의 판로 확대 및 소득 증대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.